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요약. 시편 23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하여 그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공급하심을 노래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함께하시어 두려움을 없애신다고 고백합니다. 원수 앞에서도 하나님이 상을 베푸시며 기름 부으심으로 존귀하게 하시고 평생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자신을 따를 것임을 확신하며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을 선언합니다.